자, 국토교통부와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동차 안전연구원에서 진행하는 자동차 안전도평가 KNCAP에 대한 결과가 지난 1월 30일에 발표됐습니다. 요즘에 워낙 화재, 사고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가 높고 또 수많은 제조사들도 관심을 쏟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에 발표된 KNCAP의 테스트와 그 결과를 짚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번 KNCAP은 총 7개 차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현대차의 아이오닉 6, 기아의 니로 EV, 제네시스 GV70, 쌍용 토레스, BMW X3, 폴스타2, 그리고 볼보의 XC40 리차지가 대상이었는데요. 평가 대상은 신차 가운데서 판매 대수가 많고 또 소비자 관심도가 높은 모델 가운데서 국산차와 수입차, 제조사, 차의 등급, 그리고 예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선정한다고 합니다. 사실 여기서부터 좀 태클이라고 할까요? 말꼬리 잡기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법조문을 해석하거나 어떤 기준을 해석을 할 때 뭐뭐 등 혹은 어떤 종합적으로 평가를 했다라는 것들은 굉장히 좀 조심해서 광범위하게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쓰는 편입니다. 예시를 들면은, 조금 과격한 예시를 들면은 답은 이미 정해져 있고 나머지는 적당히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들러리들을 세워서 뽑았다, 그렇게 해서 평가를 했다 라는 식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이건 예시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KNCAP은 크게 충돌 안전성, 외부 통행자 안전성, 그리고 사고 예방 안전성이라는 세 가지 항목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각각의 항목에 세세하게 들어가게 되면은 총 21가지 항목을 테스트하게 되는데요. 각각의 항목에서 받은 점수를 백분율로 계산해서 합산을 하게 됩니다. 이 점수를 통해서 1에서 5등급까지의 등급을 부여하게 되죠. 그런데 이번부터 좀 바뀐 게 있습니다. 이번 자동차 안전도 검사는 11월 31일에 진행이 됐는데, 이 바뀐 내용에 대한 것들이 공지가 된 것은 8월 24일이었어요. 굉장히 짧은 시간을 앞두고 변경된 내용들이 공지가 된 건데, 어떤 내용이 바뀌었냐면은 그동안에 충돌 안전성 분야 그리고 외부 통행자 안전성 분야에 적용되고 있었던 등급 조정 방식을 사고 예방 안전성 분야까지 확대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이 등급 조정 방식은 쉽게 말하면 과락이거든요. 종합 점수가 아무리 높게 나왔다 하더라도 어떤 특정 분야에서 점수가 낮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종합 등급이 떨어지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를 들면은 종합 점수가 86점을 받게 됐다라고 했을 때 1등급의 기준이 82점 초과예요. 82.1점 이상이 됐을 때 1등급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데, 종합 점수를 86점을 받았다라고 하더라도 어떤 특정 분야가 굉장히 낮은 점수를 받았다라고 하면은 그 차는 무조건 안전 등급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유가 없어요. 그냥 그래요. 예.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laughs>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이거를 굳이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올해 받은 7개 차종 중에서 현대차 그룹의 모델이 3종류, 그리고 수입차 모델이 또 3종류, 나머지 한 종류는 쌍용차인데, 사실 쌍용차는 모든 평가에서 그냥 아주 무난하게 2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총점도 2등급에 해당을 하는 그런 점수를 받았어요. 예상을 하셨겠지만 현대차 그룹의 차들은 모두 기가 막히게 1등급을 받았습니다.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거는 기아의 니로 EV입니다. 백분율 환산 합산 점수가 90점이고 압도적인 1등을 확보를 하게 됐죠. 그 뒤를 이은 거는 현대차의 아이오닉 6인데 아이오닉 6의 총점은 89.9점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점수들을 한번 쫙 잘 기억을 해보세요. 굉장히 이상한 점을 찾게 될 겁니다. 요 아이오닉 6의 뒤를 이어서 높은 점수를 받은 거는 제네시스의 GV70입니다. 89.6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엄청나죠? 뭐 사실 요즘에 나오고 있는 현대차 그룹의 차들을 보게 되면은 기술력이라든가 안전성 같은 것들이 굉장히 높이 올라왔다는 것은 부정은 할 수 없습니다. 좋은 차 잘 만들고 있는 것은 이해는 하겠는데 세계 차종이 다 굉장히 높은 점수로 1등급을 받았다는 게 포인트인 거죠. 반면에 수입차들은 모든 모델들이 1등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평가 대상 차종들은 안전이라고 하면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높은 인정을 받는 브랜드들이 섞여 있었거든요. 볼보, 그리고 그 볼보에서 독립한 전기차 전용 브랜드 폴스타, 그리고 화재 사건 때문에 좀 고생을 하기는 했지만 그 외의 부분에서 안전과 관련해 딱히 이슈는 없었던 BMW가 모두 다 1등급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게 좀 결과가 의아한 거죠. 수입 차종들의 점수를 살펴볼까요? BMW의 X3 같은 경우에는 86점, 폴스타2는 84.4점, 볼보의 XC40 리차지는 83.7점입니다. 앞서 방금 잠깐 언급을 드렸는데 이 종합등급 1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82점 초과를 받으면 됩니다. 이 점수로 따지면은 이 세 개 차종 다 1등급에 해당을 하죠. 하지만 BMW X3는 2등급, XC40 리차지는 3등급, 폴스타2는 무려 4등급이라고 하는 이 5등급까지 있으니까 밑에서 두 번째 등급을 받은 겁니다. 쌍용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81.6점, 매우 정직한 2등급 점수를 받았죠. 이렇게 나쁘지 않은 꽤 좋은 점수를 받고도 수입차 3종은 왜 전멸을 했는가? 글쎄요. 국토부의 보도자료를 보면은 이런 설명이 나옵니다. XC40 리차지와 폴스타2, X3 등 수입차 3개 차종은 종합점수상 1등급에 해당되나 사고 예방 안전성 분야에서 등급 조정이 돼서 종합등급이 하락했다. 국내 교통 환경과 평가 기준을 고려한 안전기술 적용이 미흡한 것이 사고 예방 안전성 분야에서 낮은 등급을 받게 된 원인으로 분석됐다.
일부 차종은 사고 예방 안전기술을 적용한 안전장치 장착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나 향후 적극 도입이 필요하다. 여기서 말하는 이 안전장치는 조절형 최고속도 제한장치, 그리고 지능형 최고속도 제한장치, 긴급 조향 기능을 말하는 건데 국토부에서 내놓은 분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약하면은 사고 예방 안전성 분야에서 평가하는 기술이 장착되어 있지 않거나 장착이 되어 있어도 국내 평가 기준에 맞지 않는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과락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수입차 3종의 이 KNCAP 결과표, 그 중에서도 사고 예방 안전성 분야 부분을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먼저 BMW X3인데 점수가 있는 부분도 있고 0점인 부분도 있고 아예 점수가 없는 부분도 있죠. 점수가 없거나 0점으로 표시된 부분들은 해당 기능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해당 기능만으로 평가를 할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그쵸. 국내 교통 환경과 이 평가 기준을 고려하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된 것 같아요. 아니면은 정말 달렸던 안 달렸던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해서 테스트 결과가 개판이 났거나요. <laughs> 자, 다시 X3로 돌아와서 보면은 점수가 상당히 좋아요. 점수를 받은 항목들은 뭐 거의 만점에 가깝습니다. 반면에 후측방 접근 경보 장치 그리고 지능형 최고속도 제한 장치는 0점을 받았고 긴급 조향 기능은 아예 평가도 되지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높은 점수 받았던 폴스타2 한번 볼까요? 이야, 사고 예방 안정성이 처참하게 책정이 됐네요. 심지어는 평가를 받지 못한 항목도 이 조절형 최고속도 제한 장치, 지능형 속도 제한 장치, 긴급 조향 기능 세 가지나 있습니다. 평가를 받은 항목에서도 차로 유지 지원 장치나 사각지대 감시 지원 장치, 후측방 접근 경보 장치는 점수를 제대로 받지 못한 게 평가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것 아닌가 싶은 그런 점수를 받았어요. 볼보의 XC40 리차지도 폴스타하고 비슷한 그런 결과를 받았습니다. 점수 자체는 꽤 훌륭하게 받았는데 폴스타와 마찬가지로 차로 유지 지원 장치는 제대로 점수를 받지 못했고요. 그나마 조절형 최고속도 제한 장치, 지능형 최고속도 제한 장치, 긴급 조향 기능은 미장착 또는 일부 장착으로 평가를 받지를 못했습니다. 이 사고 예방 안정성은 총 20점 만점이고요. 백분율로 계산해서 환산해서 합산을 하기 때문에 이 20점 중에서 14.2점을 받아야지만 이 종합점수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X3 같은 경우에는 평가를 받은 항목들이 다 매우 훌륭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총점에서 0.9점이 부족해 1등급을 받지 못하고 2등급을 받게 됐고요.
폴스타트하고 XC40 리차지는 뭐 이거 항목만 보게 되면은, 평가표만 보게 되면은 있는 것도 <laughs> 없다고 취급을 받은 그런 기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수입차 관계자들에게 좀 물어봤어요. 그리고 KNCAP 결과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어쨌든 KNCAP의 결과가 굉장히 좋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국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거든요. 이 결과에 대해서 물어오는 고객들이 있다면 또 어떻게 대처를 할 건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국내 프로토콜에 부합하진 않지만 해당 기능이 차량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유로 NCAP과 호주 NCAP 그리고 미국 NCAP에서 모두 최고 안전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KNCAP의 결과를 존중하며 현재로서 재심사 요청 계획은 없습니다. 다만 실제 안전 성능은 테스트 결과 수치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 27개 시장에서 판매되고 있으며 판매되고 있는 국가와 상관없이 동일한 최고 수준의 안전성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겠습니다. 테스트 시기와 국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차량의 절대적인 안전 성능은 결코 달라지지 않기 때문이고요. 차량의 안전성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종합을 해보면은 실제로 이런 기능이 없어서 안 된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는 있는데 제대로 평가가 되지 않았거나 이 기능이 단독으로 평가할 수가 없어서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한 그런 경우들도 꽤 있었다는 거죠. 거기다가 최종 결과도 좀 보고 있으면 뭔가 좀 수상해요. 아까 점수 잘 기억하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분명 최고 점수는 기아 니로 EV입니다. 90점을 받았어요. 그런데 최고 우수 모델은 89.9점을 받은 현대차의 아이오닉 6가 받았습니다. 이 0.1점 차이를 도대체 뭘로 뒤집었는지가 확인이 안 돼요. 세부 항목들을 보게 되면은 충돌 안전성 평가는 95.6 대 96.6으로 아이오닉 6가 더 높기는 한데 총점이라든가 가점이 붙는 내용들은 니로 EV가 훨씬 많거든요. 각각의 이 세부 항목들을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이 차이를 굳이 뒤집을 만한 그런 항목들은 또 없습니다. 사고 예방 안전성 분야에서도 79.8 대 76, 아이오닉 6가 조금 더 높기는 한데 마찬가지로 결과를 뚜렷하게 뒤집을 만한 그런 치명적인 항목들은 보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외부 통행자 안전성에서는 니로 EV가 87.1 대 80.1로 차이가 큰 편이죠. 이 세부 항목들을 보게 되면은 기본적인 항목도 비슷한데 무엇보다 니로 EV는 가점의 항목이 있어서 그 격차를 더 벌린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해서 총점까지도 더 높아졌는데 우수한 안전성을 가졌다고 상을 받은 거는 아이오닉 6라는 겁니다.
뭔가 이상하다라는 그런 느낌들을 지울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더 화가 나는 멘트인 것 같아요. 이 시상식이 이루어지던 날 국토교통부의 차관께서 오셔서 이 격려사를 했습니다. 엄영소 차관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격려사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모빌리티 선도국가가 될 수 있도록 자율주행, 친환경 자동차, 도심 항공 모빌리티와 같은 모빌리티 혁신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모빌리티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 자동차 안전도 평가 역시 과거 기준에서 나아가 새로운 제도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라고 밝힌 건데,
자동차 안전도 평가 역시 모빌리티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서 과거의 기준에서 나아가서 새로운 제도로 발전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과거 기준에서 벗어나 새로운 제도로 거듭나는 게 뭐 하나 트집 잡아가지고 이것 때문에 너넨 안전하지 않아 라고 호도하는 그런 끌어내리는 거는 아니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뭐 사실 KNCAP만 그런 건 아니기는 합니다. 근데 유독 KNCAP 테스트 결과는 글로벌에서 딱히 인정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죠. 국내에서도 이 KNCAP의 결과를 몇몇 브랜드만 홍보용으로 좀 사용을 하는 것 같은데, 모빌리티 시대에 이런 뜬구름 잡는 표현보다는 글로벌 시장 어느 곳에 내놔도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테스트 기준을 잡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하긴 뭐 테스트는 잘 하겠죠. 위에서 장난질 하는 거겠죠. 참고로 이 자동차 안전도 평가는 대국민 투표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투표가 지난 2월 1일부터 시작이 됐고, 이번 주 주말까지 2월 10일까지 KNCAP 홈페이지 또는 KNCAP 인스타그램에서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뭐 늘 말이 많은 게 국내 테스트죠. 전기차들의 환경부 주행거리 테스트도 WLTP하고 너무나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기는 하지만 이런 것들을 다 커버할 수 있는 더 믿을 수 있고 정확한 테스트가 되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해외 결과도 같이 비교해서 더욱더 정확한 그런 평가 결과를 내줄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였고요. 저희는 다음에 올게요.